빨리 일 등 할 팀이 나와야 돼.
미치겠네 정말.
됐다, 됐다.
어, 간다.
됐다, 됐다, 됐다.
오.
야, 멀리 뛰었어. 됐어. 됐어.
와.
숫자가 많이 뛰었어. 숫자가 많이 뛰었어.
잘 뛴다.
됐어, 됐어.
야, 일 등 나왔네.
됐다고! 됐다고! 야, 잘했어, 잘했어.
야, 이십일.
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야, 이게 금발 누구 아니야, 혹시?
아니야. 안 밟았어. 내가 봤어.
어? 금발 봤다고?
안 밟았다고.
안 밟았어.
처음에 뛴 송지효 씨가 실격이었습니다.
아! 맞네. 금발 봤구나, 얘가.
아, 그래?
엉금, 엉금, 엉금. 하나, 둘.
그럼 제가 십이 미터 뛰었잖아요!
아.
오빠 미안해. 오빠 미안해. 오빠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야, 하자! 이번에 하자! 알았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한 건데 이거 또 해야 돼. 아, 이걸 또 해야 된다고.
도전! 편안하구만, 이거.
석진이 형 발바닥이 좀 이상한데?
마지막 두.
석진이 형 발바닥이 좀 이상해요.
잠깐만요.
도전!
이상해요.
이분 말짱이구만. 잡아, 잡아.
아, 깜짝
왜? 왜 그래?
뛰어요. 아니, 이분이 여기다. 아, 뛰어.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아, 아, 이거. 아, 경로우대 없습니까?
아, 양말 두꺼운 거 신으시고 뭐 하시는 거예요?
이번에 하자.
화이팅!
이번에 하자.
이번에 하자, 진짜.
할 수 있어.
이번에 보영 씨가 양말 신어요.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그냥 오 점 영 미터만
보영 씨는 지금 하는 것만도 아니, 보영 씨 지금 하는 것만도 잘하시는 거야.
육 미터
육 미터만 넘어서 어떡해.
칠 미터. 아, 나 지금 이렇게 승부욕 강한 두 분하고.
아,
아, 어, 아니 무슨 남녀 코치하고 감독이야. 아, 내가 무슨 선수예요, 여기.
아, 똑바로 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양말까지 신었는데.
아니, 선수촌이야, 선수촌 여기. 아, 나 참. 우리 저 이보영 코치부터. 자,
이 코치부터 갑니다, 이 코치부터.
이 코치 해요.
잠깐만요. 발을 아직 안 풀었어요.
풀으세요, 이 코치.
푸세요, 푸세요, 이 코치님.
이 코치 푸세요.
발이 여기 아까 적응시켜.
예, 예.
예.
그럼 양말
아까 그 정도, 아니, 아까 그 정도만 하시면 돼요. 형이 잘하면 돼. 형이, 형이 잘해.
알았어, 알았어. 아, 내가 할게.
아, 정말.
아, 나 정말.
잠깐만 벗고 빨리 올라와요.
어, 저팀 안 되게 얼마나 아니, 빨리 올라오라고.
아, 올라오라고요? 예, 올라오잖아요.
자, 여기가 넘버원이군요, 여기가.
아, 넘버원이에요.
발 적응. 도전!
도전!
아니, 교수님 조심하세요.
오우, 오, 눈빛 봤어, 눈빛.
오, 됐어.
오, 눈빛 봤어, 눈빛.
오,
몇 미터예요? 아, 대박!
쓰러지지도 않아.
아, 어떻게 뛰는 거야?
와, 오 점 이 미터?
야, 너보다, 너보다, 너보다 길어.
어떻게 했어?
대단하다. 자, 도전! 도전! 아, 마지막
이번에 잘해야 돼.
와, 오, 오.
되게 많이 뛰었는데?
어, 감독이다. 나 발바닥 좀 어떻게 좀 해줘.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유재석 씨 기록은 칠 점 일 미터.
아, 많이 뛴 거, 많이 뛰었는데.
칠 점 칠 뛰는데 네가 칠 점
칠 점 칠 뛰.
어, 춤 잘 추네. 어, 댄스.
어, 형.
야, 느낌 있는데.
야, 게리. 예. 예.
아,
예. 예. 어.
갈게요.
마 먹었어. 마 먹었어, 종국이 형. 와! 종국이 형. 종국이 형. 와! 와!
무릎, 무릎.
왜?
김종국 씨 기록 팔 점 일 미터.